구원에 대해서 오늘 이제 구원론에서 구원의 즉각성입니다. 즉각성. 네, 즉각성이라는 것은 구원의 세 가지 시제가 있어요. 첫째가 즉각성, 그 다음에 점진성, 그 다음에 최종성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와 구주로 믿을 때에, 주와 구주로 믿을 때에 우리가 바로 즉각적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구원의 즉각성 차원에서 우리가 열 가지 그림을 성경에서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자, 열 가지 그림 중에서 첫 번째가 뭐냐면은 우리 탕자의 비유 있죠? 탕자의 비유에서 집을 나갔다가 돌아온 탕자의 그림입니다. 이게 이제 귀환하는 거죠. 귀환, 네, 리턴 하는 겁니다. 집을 떠났어요. 집을 나갔습니다. 네, 그랬는데 결국은 나중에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그래서 이 돌아온다, 리턴 한다는 이 개념이 구원에 대한 다양한 그림들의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떠났던 자들인데, 하나님을 떠났던 자들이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우리가 귀환을 한 거죠. 귀환을 한 그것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의 첫 번째 그림이 되겠고요. 어, 두 번째 그림은 노예의 구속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악한 주인의 노예를, 어떤 사람이 악한 주인에게 노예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착취를 당하고 또 어뷰즈를 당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악한 주인의 노예 상태에 있는 사람을 선한 주인이 값을 지불하는 거죠. 값을 지불하고 되사오는 그림. 이게 redeem입니다. redeem, redemption. 구속한다. 이게 buy back이죠. buy back. 자, 그러니까 악한 주인에게 노예가 되었던 우리를, 악한 주인은 여기서 마귀라고 보면 되겠죠. 자, 마귀의 노예가 되었던 우리를 선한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값을 지불하는 겁니다. 우리를 buy back하기 위해서, 노예를 해방시키고 구속하기 위해서 값을 지불하는 거예요. 이제 이걸 이제 영어로는 ransom 그럽니다. ransom. 이 값을 지불하고 되사오는 그림입니다. 어떤 값을 지불했나요? 우리의 선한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생명값을 드린 거죠. 자기의 생명값을 드린 것입니다. 몸을 찢으시고 피를 흘려서 자기의 생명값을 들여서 우리를 되사오셨다. 이게 redeem이라는 그림, redemption이라는 그림입니다. 구속했다. 그것이 그런 의미가 되겠고요. 다음에 세 번째는 질병을 치유하는 겁니다. 질병. 예를 들어서 우리 암에 걸렸는데 암이 이제 사기의 뭐 말기다. 암 사기의 말기였다. 또 leprosy, 나병과 같은 불치의 병이죠. 이런 중병에 걸린 환자가 선한 의사, 선한 의사, 가장 위대한 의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치유를 받는 그림. 이것이 구원을 받는 것과 같은 맥락에 있는 겁니다. 힐링이죠. 치유, 힐링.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 중에 많은 부분들이 질병을 치유하는 일을 하셨어요. 질병을 치유하는 일을 하시는 것은 그들의 병을 낫게 하는 것도 중요한 의미가 있고, 또 병을 낫게 하시는 것으로 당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면서요. 동시에 질병에서 치유를 받은 사람들의 영혼이, 영혼이 결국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치유, 육신적인 치유가 영혼의 구원과 직결되어 있는 그런 상황을 예수님이 삼 년간의 공생애 사역 동안에 펼쳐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이런 암이나 나병과 같은 중병에 걸린 환자가 선한 의사를 만나서 치유를 받는 그림이다. 사실은 이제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할 때요, 이 죄라는 개념도 영적인 의미에서 질병에 걸려 있는 거죠. 네, 죄에 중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요. 죄에 중독이 되어 있는 그런 우리가 거기서로부터 치유를 받아 회복을 경험하는, 또 치유를 경험하는 그것이 바로 구원을 받는 것이다. 다음에 네 번째 그림은, 구원에 대한 네 번째 그림은 감옥에 갇혔던 죄수, 죄를 지었습니다. 감옥에 갇혔던 죄수가 석방되어 해방되는 그림이죠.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네, 살인죄를 저질렀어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많은 죄를 저질러 가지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 감옥에 갇혔던 죄수가 석방이 되어서 그 감옥으로부터 나오는 그림, 해방되는 그림, 그게 구원의 또 다른 그림이죠. 이것은 바로 해방 혹은 자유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감옥에 속박되어 있었죠. 감옥에 갇혀 있었죠. 감옥에 완전히 붙들려 있었죠. 이런 결박되어 있었죠. 그런 자가 석방되어서 사면되어서 해방되는 그림. 네, 감옥에 이미 들어가 있는 자가 석방되고 사면되어서 해방되는 그림. 그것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의 또 다른, 어, 또 다른 이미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의 이미지는요, 어, 사죄입니다. 사죄, 죄사함 혹은 칭의입니다. 자, 법정에서, 법정에서 죄인으로 정죄되었어요. You are guilty. 너는 이제 죄인이야. 이렇게 유죄 선언을 받았는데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법정에 서서 You are not guilty any longer. 너는 더 이상 유죄가 아니야. 무죄야. 또 죄가 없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음으로 의인이라고 의인으로 선포되는 그림. 이것이 칭의의 그림입니다. 사죄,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법정에서요. 우리가 하나님의 법정에 서서 율법은 우리를 고소하죠. 율법은 정성욱이 뭐 이런 죄를 저질렀고 이런 죄를 저질렀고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을 무시했고 또 사람을 미워했고 탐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뭐 십계명을 가지고 다 들이대면은 십계명 열 가지 다 제가 범한 죄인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정에서요. 그렇게 정죄되었던 사람이 하나님의 법정에서 의인으로 선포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의인이 되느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구주로 믿음으로 그 믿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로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기 때문이에요.
전가라는 단어를 이제 imputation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걸 이제 오늘날 말로 하면 트랜스퍼 된다. 그죠? 영어로 트랜스퍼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완전한 의로우심이, 예수님의 그 완벽한 의가 우리가 주님을 붙들고 주님의 옷자락을 붙들 때 그 주님의 의가 우리에게로 옮겨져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고 죄인으로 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법정에서 의인으로 서게 된다는 것. 이것이 사죄의 그림 혹은 칭의의 그림으로 죄의 구원에 대한 다섯 번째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구원에 대한 이제 여섯 번째를 봅니다. 자, 여섯 번째 그림은요. 악한 남편의 아내로 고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남편이 아주 악한 사람이에요. 남편이 어뷰즈를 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또 막 노예로 삼아가지고 그렇게 고생을 시킵니다. 자, 악한 남편의 아내로 고생하던 사람이 선한 남편을 만나 존귀한 신부가 되는 그림이에요. 이게 바로 영적인 연합 혹은 혼인의 그림인데요. Spiritual union. 자, 그래서 어, 남편이 아주 악당이에요. 남편이 아닌 거죠, 사실은 이 악당은. 그래서 이 악당이었던 남편의, 남, 남편 때문에 고생 고생을 하던 그 사람이 결국은 선한 남편을 만나서 선한 남편의 존귀한 신부가 되는 그림. 이게 구원을 받는 그림의 또 다른 하나의 이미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연합하게 되고 어, 영적인 혼인을 하게 되는 것이다. 네, 요게 구원의 여섯 번째 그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그림은요, 화해예요. 화해. 자, 이 화해라는 건 뭐냐면 왕에게, 왕에게 반역했던 신하가 있어요. 이게 이제 우리, 우리나라 사극에서는 자주 나오는 그림인데, 왕에게 반역을 했던 신하가 그 왕의 전적인 은혜로 용서를 받고 왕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복권되는 그림. 이게 화해의 그림이죠. 화해하는 거죠. 자, 왕에게 반역을 했어요. 이건 뭐 능지처참이죠. 능지처참을 당해야 되는데 이 왕이 이 역모를 꾸몄던 그 신하를 전적인 은혜로 용서를 해주고, 그러고 나서 관계를 화해, 화목하고 화해의 관계를 가지게 되고 관계 회복을 이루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 신하를 원래의 그 자리로 복권시키는 그림입니다. 엄청난 그림이죠. 이거는 뭐 왕 앞에서 반역을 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런 자를 용서했다는 것도, 능지처참을 당하지 않도록 용서했다는 것도 엄청난 그림인데, 용서를 넘어서 어, 화해를 하고, 화해가 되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화해가 되면서 어, 그 사람을 원래의 지위로 복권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엄청난 겁니다. 네, 이게 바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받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반역한 자들이었는데요. 어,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해시켜 주시고 화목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우리를 복권시키는, 어, 우리의 에, 원래의 자리로 우리를 복권시키는 것이 바로 화해인데, 사실은 화해보다 이제 뒤로 가면 더 중요한 게 나오죠. 자, 아, 그 다음에 여덟 번째 그림이 회복입니다. 회복. 되찾는 거예요. 자, 길을 잃고 헤매던 양을 선한 목자가 되찾으시는 그림입니다. 네, 길을 잃고 헤맸어요. 양은, 양이, 그죠? 고집이 세죠? 네, 아주 고집이 센 동물인데요. 이 양은 제각기 자기 길을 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고집스럽게 자기의 길을 가다 보니까 길을 잃어버리는 거죠. 자, 길을 잃어버리는 이 양, 방황하고 헤매는 양입니다. 이 양, 잃어버린 것 같았는데 이 양을 선한 목자가 끝까지 찾아가서 그 양을 되찾아오는 그림이죠. 네, 이게 바로 회복의 그림이에요. Restoration, Recovery, 네, 같은 말입니다. 아, 구원은 회복하는 거다. 잃어버린 것, 상실한 것을 다시 회복하는 것이 구원이다. 네, 우리가 다 잃은 바 되었던 자들인데, 잃은 바 되었던 자들인데 다시 찾은 바 되었죠. 다시 찾은 바 되었다.
그래서 길을 잃고 헤매던 양을 선한 목자가 되찾으시는 그림이 회복의 그림이 구원의 그림입니다. 예, 그 다음에 아홉 번째 그림은요. 아홉 번째 그림은 홍해 앞에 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요. 홍해 앞에 섰는데 홍해가 지금 건너갈 수가 없잖아요. 건너갈 수 없는 상황인데 뒤에서 이집트 군대가 따라옵니다. 자, 그러면 이집트 군대가 따라오니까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은 독안에 든 쥐죠. 독안에 든 쥐가 되었기 때문에 멸망의 위협 속에, 멸망의 위험 속에 있었던 자들이죠. 자, 그들을, 그 이스라엘 백성을요, 어, 기적적으로 구출하는 겁니다. 구원은 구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홍해가 가로막고 서 있고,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니까 이제 곧 멸망이잖아요. 멸망의 위협, 멸망의 위험 속에 있는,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예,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서, 홍해를 갈라서 그들을 기적적으로 구출하는 그림. 그것이 바로 구원의 또 다른 그림이죠. 구출하는 그림, 레스큐입니다. 레스큐. 자, 이제 마지막 그림이 이제 가장 높은 차원의 그림이죠. 자, 성 밖에 있는, 성 밖에 있던 거지 아이입니다. 아, 이 거지 아이, 완전히 버려진 아이인데요. 거지 아이를, 자, 고아이면서 거지입니다. 고아이면서 거지인 아이를요, 왕궁으로 드립니다. 성 밖에 있던 거지 아이를 왕궁으로 들여서 그 거지 아이를 양자로 삼습니다. 왕이 양자로 삼아요. 너는 내 아들이야. 혹은 양녀로 너는 내 딸이야. 그렇게 하신 다음에 그 아들과 딸을 세자로, 세자로 책봉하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입양을 하고 양자로 삼을 뿐 아니라 그에게 상속자의 지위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 밖에 있던 거지 아이였어요. 엄마 아빠도 잃어버린 어, 거지 아이. 우리 그 북한에 있는 꽃제비라고 하죠. 북한의 꽃제비들. 네, 완전히 그 뭡니까? 부모로부터 버림받아서 쓰레기통 뒤지는 아이들이죠. 네, 그런 아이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왕궁으로 들여서 너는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양자로 삼으시고, 그 다음에 그를 세자로, 황태자로 책봉하여 그가 그 왕의 모든 것을 상속을 받는, 그래서 입양의 이미지, 상속의 이미지, 이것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갖고 있는 또 다른 그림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 열 가지 그림, 정말 참 중요한 그림들이죠. 사실은 각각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조금 더 우리가 성경을 따져보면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요, 이 열 가지를 좀 더 성경을 가지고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열 가지의 구원에 대한 다양한 그림들을 볼 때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게 때때마다요. 때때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림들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십 번이 다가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육 번이 다가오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팔 번이 다가오기도 하고, 때때마다 구원의 그림들 중에 나에게 다가오는 그림들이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시간 특별히 다가오는 것이 무엇인지 나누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자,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